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어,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 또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 지원 사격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어, 선거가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미국에서요, 음주운전은, 이, 음주운전자는 입국 불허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어, 포스터를 만들어 돌렸습니다. 이거는 뭐 이재명이 겨냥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뭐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해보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눌러주시고요. 자, 저희는 이천십팔 년부터 반중운동을 했습니다. 반중국제 콘서트, 뭐 반중국제 세미나 뭐 이런 것들을 쭉 하고, 지금은 이제 대북 단파 라디오 방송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의 선교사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대한민국을 건국했던 그런 과정을 이제 북한에다가 단파 라디오로 보내면서 이제 북한을 붕괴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반중 매체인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요, 칠 년 동안 광고비가 한 푼도 안 나왔습니다. 영 원이었습니다. 제로. 어, 저희 버틸 수 있도록, 어, 여러분 조금 십실반 자발적 구독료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오월 십구일 하루 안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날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주한미국 상공회의소에서 초청해가지고 간담회를 했습니다. 간담회를 했고요. 어, 그리고 미국의 주한미 대사관 공식 그 요 에스엔에스입니다. 여기서 음주운전은 절대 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더 큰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음주 상태에서 운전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자 자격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미국 입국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는 이재명이 정, 음주운전 뭐 이거 빗대가지고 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오월 십구일입니다. 전부 다 오월 십구일입니다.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미국 경찰 주간을 맞아 주한 미국 대사관과 주한미군 소속 보안 담당자들이 한국 경찰 관계자들과 함께 순직한 경찰관들을 기리며 북악산에 함께 등반했습니다. 이번 산행은 신뢰와 공동의 가치를 바탕으로 한 한미 간 굳건한 치안 협력 관계를 상징합니다. 이거 저 주한미국 대사관 지키다가 어 누가 한번 이게 돌아가신 뭐 그런 게 저 있나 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누구를 대상으로 했을까요? 미 대사관저 점거라는 정청래.
이 정청래, 민주당 정청래를 딱 두고 저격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자, 그러니까 지금 그 아까 주한 미국 그 상공회의소 있죠. 그 우리 암참이라고 하는데, 암참 같은 경우는 미국의 씨아이에이나 요, 어, 뭐 정보기관에서 요원들이 블랙 공작관들이 나올 때 미국의 기업의 임원으로 이렇게 위장해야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정보기관에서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서 야, 김문수 후보 도와줘, 이거 승인을 하지 않으면은 그 암참이 나서가지고 김문수 후보 불러가지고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재명이는 안 하잖아. 이재명이는 지금 그런 거 안 하잖아요. 왜 안 합니까? 그럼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김문수를 직접 도와주는데 어떻게 도와준다? 암참이라는 민간단체로 위장한 어, 저기 정보기관 이런 데를 뭐 내세워가지고 아, 아, 앞으로 한국하고 미국이 무역관계가 아주 스무스하게 잘 풀리겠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나는 과거에는 대한민국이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라고 생각을 했다. 그런데 소련이 붕괴되는 거 보고 나는 반미주의자에서 친미주의로, 친미주의자로 바뀌었고, 어, 이 공산주의를 배신했다. 내가 배신한 거는 대한민국을 배신한 게 아니고, 어, 저, 저쪽에 있는 사람들, 운동권 사람들이 나보고 배신자라고 하는데, 내가 배신한 거는 공산주의를 배신했고 사회주의를 배신한 거야. 나는 지금 대한민국의 품에 안겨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미국 사람들이 막 눈물 흘릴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미국의 한미관계, 미국의 뭐 저기 어, 이 교회 어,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한국을 뭐 이렇게 어, 그 개화를 이끌어주고 뭐 그런 이야기부터 해가지고 뭐 미국 사람들이 눈물 흘릴 만한 그런 이야기들을 쭉 했어요. 어. 그게 그 이야기를 하자마자 동시에 주한미국 대사관에서 저런 그 포스터를 갖다가 뭐 올리고 지금 그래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미국이 아예 대놓고 김문수를 지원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문, 어, 이재명이가 <clears throat> 대만 문제 개입하지 않겠다. 어, 대만에도 谢谢, 뭐 중국에도 谢谢 했는데 일본에도 내가 谢谢 해도 못 알아들을 것 같아가지고 일본에는 감사합니다 뭐 이래 이야기했다. 이런 이야기가 작년에 했는데 그게 지금 최근에 다시 이게 막 폭발적으로 회자가 되니까, 그러니까 저 주한미군 사령관이자 유엔군 사령관이 오월 십육일 날 한국은 중국 코앞 불침 항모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이재명이를 겨냥한 이야기입니다. 예. 자, 그리고 고든창 변호사가요, 친구들이 선거를 지켜보러 서울로 향하고 있다. 전 세계가 한국의 강인하고 용감한 애국자들을 응원합니다. 우리 함께 갑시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고든창 친구들이 무슨 교회 친구들은 아니겠죠. 이 사람 다 저기 미국 정보기관 사람들 아닙니까? 미국 정, 정보기관에서 자기들의 대변자 역할을 해주는 사람으로서 고든창 변호사, 타로 박사 이런 사람들을 앞세워가지고 한국의 이 여론 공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한국에 어 지금 들어온다, 선거를 지켜보러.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중국이 펜타닐 관련해가지고 이제 우리 재료 수출 안 하겠다, 펜타닐 엄격하게 관리하겠다고 어, 트럼프 대통령한테 약속을 했습니다. 이거는 중국이 그전에는 우리는 절대로 펜타닐 수출한 적 없다고 발뺌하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 어, 속된 말로 머리에다 총 대고, 야, 너 이런 자료가 있는데 너 이거 인정해 안 해? 안 하면 총 쏘고 뭐 이런 식으로 압력을 넣으니까 너 안, 안 그러면 뒤지든지 뭐 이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한번 살려주십시오. 펜타닐 수출 안 하겠습니다. 엄격하게 우리 관리할게요. 백기투항을 한 겁니다. 백기투항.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면 펜타닐 이야기만 했을까요? 어이, 시진핑이, 진핑이 한국에서 손 떼. 이번에 너 또 부정선거 한국 선거에 개입하면 너 죽을 줄 알아? 이런 이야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하고도 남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정보기관이 한국 선거를 감시하려고 지금 대거 지금 입국하는 겁니다. 어떻게 감시하냐면은 뭐 중국에서 이렇게 뭐 데이, 데이터가 갑자기 뭐 정보량이 갑자기 뭐 폭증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어이, 너, 너 죽어. 너 관세 또 우리 한 이백 퍼센트 때린다? 뭐 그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죠. 어. 자, 그리고 지금 국힘 특사단이 홍준표 후보를 만나러 갔죠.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가 보수 통합을 강조하고 김문수 후보 지지 뜻을 어, 밝혔습니다. 이 사람이 뭐 민주당의 이재명이 한테 총리직 제안받았다 뭐 이런 이야기 쭉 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넥타이, 빨간 넥타이 맸다가 파란 넥타이 맸다가 이상한 짓을 했는데 갑자기 김문수 지지한다고 이야기한 거는 미국에서 홍준표한테 어이 홍준표 선생님, 어? 좋게 좋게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김문수 후보님 지지하십시오. 안 그러면 우리, 어, 미국에서 추방시킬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전화를 돌렸을까요? 안 돌렸을까요? 아마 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요즘에 이낙연 전 총리 있죠. 이낙연 총리가 이재명이를 뭐 매, 거의 뭐 매일 공개 저격을 하고 있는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를 보면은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할 만한 이야기를 쭉 하면서 이재명이의 독재, 아, 이런 것들, 뭐 사법 체계를 무너뜨린 것, 이런 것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데요.
이낙연은 뜬금없이 왜 그러겠습니까? 이낙연 국무총리 하고 나가지고 미국에 오래 있다가 왔어요. 그러면 미국의 정보기관이 이낙연을 마사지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마사지 했겠죠. 어. 자, 그리고 어, 지금 김무성 등 전직 의원 사백십일 명이 김문수를 대통령으로 어, 만들자, 위대한 한국 만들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옛날에 김무성이가 야 우리 저기 누구야 저 국무총리 했던 그 한덕수를 어, 한덕수로 단일화해 하면서 뭐 단식도 하고 어, 김문수 물러가라 했는데 이 친중 내각제 개헌 세력들도 김문수 지지를 하면서 앞장을 섰습니다. 이거는 미국의 광범위한 압력이 존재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지금 김무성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없어요. 그 미국에서 김무성이나 요 내각제 개헌 세력들 이 양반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사람을 보내더니, 아유 선생님, 이제 미국에서 우리가 계좌를 하나 발견했는데 이거 선생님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가 그냥 먹어버릴까요? 뭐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지. 아유 선생님, 저 자제분들 지금 미국에 계시고 뭐 그런데 어떻게 그 자제분들 어? 그 네바다 사막에 어떻게 묻어드릴까요? 아니면 뭐 저기 음, 창녀촌에 팔아드릴까요? 뭐, 뭐 이런 이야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미국 지금 어마어마하게 무섭게 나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한국의 조중동뿐만 아니라 지금 언론사들이 갑자기 김문수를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예. 왜 김문수를 띄우냐면은 <laughs> 미국의 언론, 어, 미국의 정보기관이 한국의 언론사 뭐 조중동이나 이런데 뭐 저기 접촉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저는 모르지. 그런데 접촉해가지고 아유 우리 저 방사장님 저기 미국에 어떻게 재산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갖고 계시던데 이거 어떻게 어, 우리가 먹을까? 아이고 우리 저 사장님들 저기 자, 자제분들 저 미국에 유학 와 있던데 어떻게 창녀촌에 팔아드려? 아니면 호빠에 팔아드릴까? 아니면 어떻게 네바다 사막에 묻어드려? 이, 이런 이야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언론들이 에, 에, 한국의 언론들은요 규모가 작기 때문에 미국에서 어, 마음먹고 장난치기 시작하면 그냥 찍소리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의 지금 중국 시진핑이가 항복했다는 게 계속 나오잖아요. 그 나오고 이제 미국의 정보기관이 총동원돼가지고 김문수를 지지한다고 하니까 아 뜨거, 아이고 미국이 뭐 김문수 지지하면 우리도 따라가야지, 그래 되는 겁니다. 자, 한국이 전 세계 원전의 사십삼 퍼센트를 수주할 거다. 미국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 한국하고 미국이 전 세계 원전 시장을 한 삼천조 되는데 그걸 나, 나눠 먹을 겁니다. 반반, 어, 반반 나눠 먹는다. 왜 반반 나눠 먹냐면 지금 인공지능이 전 세계적으로 대세잖아요. 그러면 어, 전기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태양력이나 풍력 이거 갖고 택도 없다고. 그러면 전 세계에서 이제 원전을 깔 수 있는 나라가 한국하고, 지금 서방 국가에서는 한국이 가장 이제 유력하죠. 그러면 미국은 한국을 잡아가지고, 야, 우리가 찍세 올게, 전 세계 원전 다 찍어 올 테니까 네가 좀 딱세. 우리가 건설 능력이 안 된다. 어. 찍세하고 딱세하고 나눠가지고 지금 나눠 먹기로 이미 합의를 했고, 자기들은 어, 전력 에너지, 어, 전기 에너지 패권은 우리가 가질게. 너는 돈만 가져. 이미 그렇게 분업하기로 딱 돼 있는데 갑자기 이재명이가 들어와가지고, 야, 원전보다 어, 태양광, 어, 중국산 태양광 해상풍력 장비 깔 거야. 중국 거 갖다 깔 거야. 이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야, 부산 경남의 원전은 생태계가 이미 구축이 되어 있는데 이 표도 안, 표심을 수백만 표를 버리면서 어? 중국산 태양광 뭐 해상풍력 이런 거를 사오겠다고? 야, 그러면 이거는 중국 돈 먹은 거야? 아니면 중국 간첩이야? 야, 우리의 전기에너지 패권, 전 세계 패권을 방해를 하고 중국한테 돈 벌어주고, 어? 중국, 한국에 이 이제 원전이 없어지면 중국 원전이 돈 벌 건데, 어, 중, 전 세계 전기에너지 패권을 중국에 넘기겠다는 거네? 그러면 중국이 에이아이 강국이 되고, 그러면은 그 기술 가지고 미국 공격하겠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를 지금 제거하기 위해 가지고 미국의 정보기관, 군기관, 주한미군 사령관까지 뭐 총동원 돼가지고 지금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린피스가요, 이천이십 년에 한국은 화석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면 일자리가 백사십사만 개가 늘어난다고 했는데, 그린피스 한국 홈페이지를 보시면요, 임원이 쯔이팽청이라고 중국 사람입니다. 그린피스 동아시아 지부 사무총장. 여기 뭐 대표라고 해가지고 남모식이라고 한국 사람이 있긴 있는데, 한국 사람이 임원 맨 앞에 나오는 게 아니고 쯔이팽청이라고 중국인이 먼저 나온다는 건, 이게 실질적인 소유주는 그린피스 코리아 소유주는 중국이란 이야기죠. 이 그린피스 한국 지부는 중국 신재생에너지 판촉 영업부장인데, 그 이재명이가 원전, 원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부산 경남에 수백만 표가 떨어질 거 알면서, 대선에서 지는 거 알면서 중국산 태양광 패널 해상풍력 장비를 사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자, 그리고 독일에서 어, 풍력 장비 많이 깔았고 태양열 발전 장비를 많이 깔았는데 둥켈플라우트 현상이래 가지고 바람이 안 분대요. 동시에 구름이 껴가지고 풍력 발전도 안 돌아가고 태양열 발전도 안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전기료 요금이 열 배가 뛰었다가 산업이 완전히 방, 어, 망가졌습니다. 어. 프랑스도 바람이 멈춰가지고 풍력이 안 돼가지고 전기요금이 뭐, 어, 엄청나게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들 뭐 기사 수없이 나왔죠. 그리고 바람에 부러진 풍력 발전 장비, 바람에 파손된 태양광 패널, 근데 이런 걸 갖다가 서해안 남해안에 깔면은 그 태풍 지, 지나가는 길목인데 전부 다 부서질 거 아닙니까? 어. 강풍도 없었는데 쓰러졌다. 대형 풍력 발전기 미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도 안 되는데 불구하고 중국 거를 갖다 깔겠다? 중국 업체에 배불리는 이재명 백사십 조 풍력단지 해군 작전정보 유출 우려. 바다 밑에 케이블을 깔아야 하는 사업 특성상 국내 해저 지형과 우리 해군의 작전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 그리고 문재인이가 한중 에프티에이 체결 이후 관세 없이 중국산 태, 태양광 셀을 대거 수입했다. 예, 그래서 지금 한국의 태양광, 한국의 해상풍력은 전부 중국한테 넘어갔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 어, 시, 어, 우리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으로 들어가는 돈줄을 차단해가지고 중국의 씨를 말려 죽이는 그 작업을, 피를 말려 죽이는 그 이야기를, 그 작업을 하는데, 이재명이가 어, 트럼프의 대중 경제 봉쇄망에 구멍을 내면서 중국에 돈을 밀어주겠다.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거 제거해야 됩니까? 제거 안 해야 됩니까? 그래 봐야 되는 거예요. 자, 태안에 그 지금 태안하고 이, 이 시, 신안 뭐 앞바다 여기다 지금 대량으로 깔겠다는 건데요. 이게 어선으로 위장한 중국의 해상 민병대 해병대가요. 어선 타고 서해안에 안개철 꼈을 때 쓱 밀고 올라오면요. 요 태안하고 신안 앞바다 여기 여기 진도 완도 여기 뭐 신안군 여기 다 점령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미국하고 중국하고 패권 전쟁 해가지고 대만, 중국이 대만 침공하고 그러면 주한미군이 뭐 저 중국 본토 들, 밀고 올라가고 뭐 그런 거를 했을 때 중국의 어선으로 위장한 해상민병대가 쓱 들어와가지고 신안 앞바다 여기 저, 점령하고 저기 여기서 중 저기 전라도 사람들 죽여놓고 야 한국군이 어, 경상도 군인이 저기 전라도 사람들 다 죽인다 또 유언비어 퍼뜨리고 제이의 오일팔 만들 거 아닙니까? 어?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태안 앞바다는요, 태안 요 뒤쪽에는 뭐가 있냐면은 대산의 원유 창고 기지가 있습니다. 평택 엘엔지 기지가 있고 평택 미군 기지가 있고 삼성 반도체 공장이 있고 청주 공군기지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기지가 있고요. 그 뒤에 이천에는 뭐가 있냐면은 어, 에스케이 이천 반도체 공장이 있어요. 어? 그 위험하죠. 그리고 이 해상풍력 장비가 윙윙 돌면서 웅 주파수를 내는데 그 주파수 때문에 미사일이 교란돼 가지고 중국이 수백 발의 미사일을 쏘면요, 한국에서 요격을 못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미사일 고스란히 맞아야 돼. 이런, 이런 지금 국가안보가 넘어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도 안 되고, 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대중국 봉쇄, 경제 봉쇄망에 구멍도 내면서 중국에 돈을 준다? 중국의 원전, 한국의 원전을 죽여버리면 중국 원전이 전 세계에 어, 다 잡아먹을 거고, 어? 그리고 저기 중국의 원전이 전 세계를 잡아먹으면 중국의, 중국은 전기가 넘치니까 에이아이 인공지능 산업이 발전할 거 아닙니까? 어?
한국의 원전이 죽으면은 미국의 원전을 못 지어요. 미국은 그 건설할 수 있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미국의 원전을 못 짓게 하는 거야, 이재명이가. 그래서 미국이 이재명이 제거하려고 지금 어, 미친 듯이 오월 십구일부터 해가지고 이 달려드는 겁니다. 자, 미국도 당했다. 중국산 태양광 패널 안에 backdoor를 심어가지고요, 원격으로 대정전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국도 구십오 퍼센트가 중국산 인버터를 사용하는데, 그러면 이제 중국이 대만 침공할 때, 아, 주한미군이 중국하고 붙으면은, 그러면 중국 애들이 해킹해가지고 대한민국 전역에 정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어, 지금 그 작업 한다는 거예요. 그 작업을 이재명이하고, 어, 한국의 그린피스, 어, 중국인들하고 해가지고 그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재명이가 또 지가 어, 중국의, 어, 그 친중국의 편 들고 지금 미국에서 어, 반미하고 있다는 거, 은근 대놓고 반미하고 트럼프한테 이게 맞아 죽을 짓을 하고 있다는 걸 아니까 겁이 나니까 방탄조끼 입고 뭐 저격용 스코프를 교란하기 위해 가지고 반사판을 붙이고 뭐 이러 하는데, 그런데 점퍼를 입으면은 반사판을 붙일 이유가 없겠죠. 어. 그리고 이 저기 저격수가 쏘면은 머리를 쏘지 가슴 쏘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 뭐 이마박에도 반사판을 거울을 붙여야지. 어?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는 지금, 어, 소-, 쉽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정신이 없다, 지능이 떨어진다, 그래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예. 자, 미국은요, 씨아이에이가 암살 모기 드론을 개발했습니다. 사람 얼굴, 인상 등을 입력해 놓으면 수만 명 속에서도 해당 목표물만 찾아가다 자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사람들 일인데 뭐 이제 암살하고 뭐 이런 거 없다. 자, 이재명이 불법 대북 송금 고발한 제임스 신 미 재무부에 접수, 접수했다. 미 재무부가요, 이재명의 대북 송금 관련해 가지고 어, 이재명과 민주당 정치자금 통장에 압류를 걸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를 해버리면 선거운동 경비가 없는데 선거운동 못하지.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은 이재명이를 잡아가가지고 그 문재인이하고 이거 잡아가가지고 미국 법정에 세우겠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저 어디야, 엘살바도르 여기, 여기 테러범들 잡아놓는데 여기다 보내겠다는 거예요. 여기다가. 아. 그러니까 저기 국민 여러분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어, 원영석의 진실정치, 미국의 유튜브, 어, 소-, 아, 미국 소식을 전달하는, 미국의 트럼프 쪽 소식을 전달하는, 어, 원영석 기자 진실정치 유튜브를 보면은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을 곧 공개 군사재판에 회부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트럼프 암살 선동, 어, 전 에프비아이 국장, 코미 국장도 지금 체포돼가지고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물급 <clears throat> deep state 미국 민주당 쪽 사람들이 줄줄이 이제 줄줄이 이제, 어, 처벌, 처형당할 위기에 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오토펜으로 한 모든 서류를 무효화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시진핑 끝났고, 어, 유럽의 예수회 끝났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deep state 얘들도 지금 거의 자, 잡아들일 만큼 잡아들였고, 그리고 이제 한국의 이제, 어, 이 선거 부정 이거 예방하면서 <clears throat> 이재명이를 잡으러 이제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선거 해, 해볼 필요가 없다. 뭐 투표를 해도 뭐 어차피 부정선거 하니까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 투표를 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 어, 미국의 대선에서 부정선거가 있었지만 트럼프가 압도적으로 이겼죠. 지난번에 대선에서도 이재명이가 부정선거를 했지만은 어, 윤석열 대통령이 압도적으로 이겼잖아요. 압도적으로 이기면요, 아무리 장난을 쳐도 압도적으로 표가 나오면요, 그 부정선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부정선거 감시단이 막 들어오잖아. 정보기관 요원들이. 어. 그리고 김문수를 확실하게 밀어주고 그런 것 같으면 우리 이긴다는 거야. 그리고 시진핑이가 항복했잖아요. 그러면 부정선거 아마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 부정선거 때문에 선거해도 할 필요 없다. 어차피 진다. 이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요. 그런 이야기를 하실 것 같으면 밥을 먹지 말아야지. 어차피 죽을 건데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데 밥을 말로 먹어요. 자, 꼭 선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으로 보는 육이오 한국전쟁 자유와 생명의 기록. 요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 김문수 후보가 출판 기념회 때 와가지고 이렇게 축사를 해줬습니다. 요, 요 책 꼭 좀 사세요. 자, 신한은행이고요. 어, 입금하시고 공일공 이일삼공 구육사이 번으로 주소와 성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세금계산서 발급 가능하고요. 십육만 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겁내지 마시고요. 어, 희망을, 꿈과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왕이면은 저희도, 어, 자유, 자발적 구독료 좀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대북방송 저 전파 송출료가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깨집니다. 아, 대북방송 열심히 해가지고 북한을 무너뜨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